34번. 어느 학급 학생 중에서 30명 중에서 전주에 다녀온 적이 있는 학생이 14명. 자, 전체 집합 30명인데 전주 다녀온 걸 A라고 합시다. 14명. 그 다음에 울산에 다녀온 적이 있는 학생이 12명. 자, 전주, 울산 중 어느 곳에도 다녀온 적이 없는 학생. 그러니까 A도 안 다녀오고 B도 안 다녀온 학생이 5명. 자, 그럼 여기서 알아낼 거 드모르간 법칙 쓰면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전체 집합에서 합집합의 원소를 뺀 거니까 뺀 게 5명이야. 근데 전체가 30명이라고 했으니까 25명 뺀 거겠죠? 아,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5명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전주와 울산 모두 다녀온 적이 있는 학생 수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교집합 구하고 싶은 거죠. 자, A 합집합 B는 NA 플러스 NB 마이너스 NA 교집합 B고요. 내가 구하고 싶은 거 요놈이에요. 자, 합집합은 25명, A는 14명, B는 12명. 그럼 빼기 1 하면 되겠죠? 그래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1개 이렇게 됩니다. 한 명만 둘 다 다녀왔습니다.